김두식에게는 추가 징역 7년, 호재와 양준에게는 각각 징역 5년과 4년이 선고되었습니다. 교도소 안에서 378통의 편지를 썼고 호재와 양준에게 보냈습니다. 호재는 김두식의 옛 조직원이었습니다. 김두식은 편지를 통해 호재에게 돈을 약속했고 용난 씨를 파면시키라고 지시했습니다. 경찰은 김두식을 교도소에서 따로 조사했습니다. 김두식은 처음에는 부인했지만 증거가 명확했습니다. 378통의 편지, 호재와 양준의 자백, 모든 것이 김두식을 가리켰습니다. 결국 김두식은 범행을 인정했습니다. 교도소 안에서도 복수를 멈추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김두식은 경찰에게 말했습니다. 용난 씨와 딸이 자신을 이 지옥에 가두었다고. 자신은 가족을 사랑했는데 배신당했다고. 하지만 경찰은 김두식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김두식은 자신의 아들을 죽인 살인자였습니다. 용난 씨는 피해자였고 정당하게 증언했을 뿐이었습니다. 재판이 다시 열렸습니다. 이번에는 김두식, 호재, 양준 모두가 피고인석에 앉았습니다. 검사는 김두식의 범죄교사, 호재와 양준의 협박, 업무방해, 사기 등의 혐의를 입증했습니다. 용난 씨는 법정에서 다시 한번 증언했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 겪은 공포와 고통을 털어놓았습니다. 판사는 엄중한 표정으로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김두식에게는 추가 징역 7년, 호재와 양준에게는 각각 징역 5년과 4년이 선고되었습니다. 법정은 조용했습니다. 김두식은 고개를 숙였고 용난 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재판이 끝난 후 용난 씨는 딸과 함께 법원을 나섰습니다. 햇살이 따뜻했습니다. 용난 씨는 딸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끝났다고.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고. 딸은 엄마를 안으며 울었습니다.